세나 원딜이다.
신기한.
축하해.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뭐 어때? 괜찮아, 세나도.
세나 원딜에 그러면은 베이가 서포?
배가 좋고.
응,
어, 둘 다, 둘 다 조금만 나 때리면은 금방 벌레짝 되는 애들 아니냐?
피하면 됨.
넌 뭐가 봐도 걸레작 돼.
어, 그건 그래.
세나는 어쩔 수 없다고 해도 베이가 거는 좀 피해봐야 돼.
아, 근데 베이가 그 결계 치는 거는 못 피하겠더만.
그냥 잘 보고 어떻게 움직일지 정하면 되는데.
난 그 결계가 잘 모르겠어. 누가 그 걸리는 거.
항상 베이가를 네 평타 사거리 끝에다 놔.
아, 끝에다 나?
그럼 절대 당할 일 없어.
어.
안쪽에, 차라리 안쪽에 들어가도 잘 하다 보면 살 수 있어.
내 거 평타 사거리 어떻게 보지? A 누르면 나오나?
A.
C.
나오네.
난 자유의
소환사의
C?
춤을 추는 거야.
A, A, A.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면 수치 나와.
C는, C는 레알 수치 아니야, 이거.
650이라고.
아, 그 수치.
응.
A로도 나오긴 나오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라칸 평타 속력이 기록 300이나 되네?
걔 반 원거리야.
그니까, 흑이냐.
아, 왜 나 175밖에 안 되냐?
이거 깃털로 때려. 사실.
공격 사거리 650이네.
여자의 기록 1등이야.
생각해보니까
여기 청둥오리 있어.
이 정도면 진짜 오지게 긴 거긴 하구나.
제일 긴 건 아니고.
아, 오케이. 1렙 기준 제일 기록.
어, 1렙 기준 제일 길지. 18렙 기준 하면 코그모가 제일 길고 그 다음 투타임.
세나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세나는 몇이지? 그거 거리가?
<laughs> 세나는 스택 쌓으면 계속 길어지.
아 씨발 극혐.
참고로 60stack에 캐틀이랑 사거리
파티는 난장판이 돼야 제맛이. 안 그래?
아니 개바잖아요.
똑같아지는 게 아니라 캐틀보다 25 긴가?
아니?
어, 맞아. 캐틀보다 25 길다. 65stack에.
아, 60스택이.
60stack에.
개당 25니까.
어, 어. <laughs> 랜턴으로 돌아가. 예, 그래도 원딜 세나는 너프돼 다음 패치 때. 영혼 나오는 수 줄어들어. 직접 미니언 먹으면.
맞아, 맞아. 엄청 줄어드는 거야.
5.5%에서 1.9%로 줄어.
그러면 엄청 줄어든 거지.
인간들은 마법의
키아나가 계속 견제를 하는데 어차피 2렙 때 직원 찍을 거라.
생명력을
뭐야, 저 새끼 1렙 Q야? 좆됐다. 죽여버릴 거야.
아 아직 맞다. 딜 약하지? 딜 약해가지고 미니언 잘 못 먹지.
존나 못 쏴. 찐따인가 봐.
고통에 취해가는 우리 종족. 나의 여자가 뭘?
먹어봐. 아, 쫄지 마, 쫄지 마.
아씨.
아직 그거 없어.
맞췄다. 아. 이거 Q 다음 뭐더라? 기억이 안 난다.
예.
<clears throat> 아, 망했다.
잉?
인간들이 전쟁이라고 부르는 거 그거 그냥 충돌.
역시 쓰레기 고인챔.
Q 아껴, Q 아껴.
정복자 좀 버프돼가지고 써보려고 했더니 역시 버러지 챔은 맞구나.
아, 보호막디. 땅에, 땅에, 땅에.
자야가 보고 싶나?
막타만 때려, 막타만.
막타만 때리고 싶긴 한데. 아씨.
막타만, 막타만 때려, 막타만.
이게 내 딜 계산이 잘 안 돼가지고.
그럼 그냥 거의 뒤질 때 때려.
태어난 그날부터 여기저기서 치였지만 괜찮아.
안 그래도 그러고 있긴 해.
이봐, 보란듯이 잘 살고 있잖아.
이게가 나갔는데, 응?
Q 아껴, Q 아껴.
이제 top 쪽이야.
뭐야?
아니, 마나 여유 있을 때만 한 번씩 쏘고 있어.
바이게 먹는 듯?
아, 진짜 내 춤은 어우 너무 든다.
어, 그런다. 으악.
이거 힘든데.
야, 이거, 야, 야, W 갖고 왔다, 이거.
아!
사라다오.
야, 그냥 때리지, 이거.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얘 소용이네?
나 이가 없는데, 그러면?
어?
중.
어?
소영이부터 사왔네 쟤. 직업 막아보겠다고?
으, 선생님 저 너무 아파요.
잘 버텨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럼 쟤랑 절대 안 싸우지. 로밍 다녀야지 그러면.
베이가 항상 평타 사거리 고개만 들면 돼.
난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말이지.
이게 되려나?
다음 맞죠? 그렇지? 나 기절.
다 같이 맞아.
아이고.
노노노노노.
자,
야, 빨리 큐로 라인 정리해, 큐로 라인 정리해.
나 잠깐만. 다시 돌아오는 중이야.
이거 와든가?
안 보여.
아닌데?
그냥 안 오는 것 같은데?
어? 잠만. 얘 뭐야 얘.
아직 집 안 갔다. 형 아직 집 안 갔다.
그걸 맞으면, 이,
이건
나이스.
잡았지.
바이게는 먹혔겠지.
먹고 온 거 같아. 시간 보면. 야, 키아나 탁 간다?
가자.
얼마 있어?
아, 있어, 바이게.
1200원. 야, 뭐 사야 돼? 이름 좀.
EF.
야, BF 사야 되는데?
나 8원 남았어. BF까지.
8원? 아, 8원 사지.
<clears throat> 그럼 바로는 사지.
됐어. 샀다.
인간들이 마법이라고 부르는 거, 그게 우리에겐 생명이야.
잠깐만, 나 만화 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이 정도면은 준수하다. 좋아요. 숨이 턱 막히진 않겠군. 적어도 숨이까지만 됐어.
어?
아, 템 차이. 야, 돈 너무 많아.
<laughs>
혼잣말 좀 그만해.
이거 라인 밀고 집 갔다 와야 돼.
어? 아니네, 안 먹었는데.
아, 안 먹었어. 아까 봤어, 내가. 너 집 갔다 와야 돼.
아, 뭐임. 아니, 베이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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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야, 내가, 너. 아, 너무 들어가는데? 다 빠져가지고.
야, 키아나 내려간다?
아, 빼, 빼, 빼.
빼자.
빼야 돼.
애초에 그냥 견제만 할 목적이었어.
비스키 미리 먹어놔야겠다.
대현아, 그냥 들어가자 할 때 들어가. 그 외에 그냥 견제니까.
아,
<clears throat>
내가 왜 왔더라?
키아나 안 보인다.
너 블루 한 타임 더 먹어라. 나 아직 필요 없다.
나 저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clears throat> 내가 블루 필요할 때 알아서 솔블 할게.
그런 거 받아주지 마. 버릇 나빠져.
야야야, 아직도 미아야?
그니까.
저도 맞아주고 싶진 않은데.
기다, 기다, 기다.
어허.
퓨?
자, 이 짐승들이 무슨 짓을
야야야야, 아직도 bottom에 있다. 키아나.
슈발.
하는지 한번 볼까?
여긴가? 땅굴 파나?
땅 뿌린 거 같아, 보기에는.
그럼 시간 끌수록 이득이야, 그러면.
아, 여기까지 맞는다고?
땅 뿌리면. 시간 존내 끌어.
저거 머포.
아, 이거 라인 밀려가지고 뺄 것 같은데? 바로 들어가 봐. 아니.
야, 키아나 왔다.
아니야.
어?
야, 이거 걸려주지 마! 그거 왜 걸려!
아야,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간다?
아, <clears throat> 너무 느렸어.
잠깐만, 어디를?
야, 저마 박을 거라.
야, 뭔 4명이나 있냐?
미안해.
어우, 쉣.
저걸 <clears throat> 원콤을 못 냈네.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이건
야, 근데 얘 공클 많이 돌아오긴 했다. 이제. 예전에 1렙 공클 110초인가 그랬는데.
진짜 참.
약간 원딜 하니까 느껴지는 게 다른 건 모르겠고 내 안전이 최우선인 것 같아.
맞아, 그게 맞아.
아니, 존나 아프네.
너무 멋져. 정말.
왜 또 미아야? 맞다.
Q로 밀어, 그냥.
저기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공 배웠다 그래도.
아, into the unknown. 우지르는 궁을 뺏어봤자 할 게 없습니다.
피, 어, 피디가 될 뿐이죠.
우지르 거는 불쓸모입니다.
아씨, Q 쓰려고 거기서 자리 잡고 있...
피해, 피해, 피해. 보이잖아. 피해, 피해.
아니, 저 미니언 라인에다가 Q 쓰려고 하고 있었는데 저거 와가지고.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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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Q 한번 긁어. 아, 대.
잠깐만, 나 Q 없는데?
어!
맞아주지 마! 그 이때 보면 하면 안 되지.
어이?
야, 어디까지 가냐?
아, 뺏어봐, 일단. PD를.
잡냐?
아, PD를.
아씨. 그지 같네.
아싸, 바이게 내 거.
<coughs> 순간 PD를 됐다.
아이고 아이고.
질문 받는다.
아, Q 빗나갔어. 렉 걸려가지고. 존나 빡치네.
나도 방금 너 죽을 때 죽기 직전에 화면 멈췄었다.
외모도 준수하지, 기분도 그럴싸하지. 이제 누굴 좀 괴롭혀줄까?
<clears throat>
빨리 포탑 아래에서 프리징해 미니언들아. 그래.
꽃과 꿀벌 사이엔 거친 야생이 존재해.
안돼.
야, 세나 W는 무빙으로 피해.
인간들은 그 분노를 놓치고 있어.
그리고 너 있잖아.
일단 bottom 위주로 내가 볼게.
아씨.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아, 나 씨.
야, 그것도 가서 맞아주냐.
어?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짜.
<laughs> 아!
야, 우지르 여기 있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인.
응.
꿀잼띠.
레드 쪽인가 보다.
내가 뭘 보여줄지 다들 상상도 못할걸?
적극적이냐.
아, 렌즈 덤.
아니네. 얘 어딨지?
여기, 여기, 여기.
왜 이거 간다? 나도? 들어가봐, 다운아. 나 갈게.
실패. 이것도 실패.
얘 잡아.
아, 대현아, 너 안전 너무 안전 너무.
아!
어, 예.
<clears throat> 키아나 노릴 준비?
키아나!
야, 그냥 빼라, 다운아. 뺄 수 있냐?
아,
아이고, 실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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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아, 빨리 받아.
아씨, 이딴 거 아니야?
나이스 컷!
<laughs> 나이스,
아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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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무리하지 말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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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키키 딱 맞춰서 잘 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아휴, 궁 좀 제대로 써봤네.
사랑은 아픈 거지.
스스.
세상은 두려운 거고. 이게 당연한 거야.
선생님, 근데 저 세나가 무서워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다 피해, 그냥.
아, 다 무빙으로?
아니야, 나 무빙에 다 피해. 우지르도 없고. 아니요, 가능하지, 그냥. 너,
이제 빼야겠다. Q 다음에는 뭐가 선방가요, 선생님?
끝까지. W요.
W요.
그래요.
블루 한타 더 먹어?
음.
<clears throat> 아, 근데 후반까지 블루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나 침착이라.
나와라, 폭풍갈퀴.
그래도 너가 나보다 딜을 잘 넣으니까 스킬 빨리 돌리라고.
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
아, 여기 와드였다. 걸렸다.
아, 나 자꾸 맨날 까먹냐, 이거.
아, 근데
이번엔 바꿔야죠, 이거.
누군가 날 봤어.
베이가.
후, 야, 지가 뭔데 카정을 시도하냐.
뭐지? 저거 왜 깡으로 밀지?
원래 밀리는 상황에선 그러고 싶어지는 거지.
2대2라 그런 거 아니야? 아, 잘 넣어도 돼. 아, 잘 넣어도 돼.
다운 뛰어.
아, <clears throat>
아, 늦었다.
숲을 봤어? 끝내주지!
왜 노플 노점아?
아, 잘 넣었는데, 저거.
한다고?
오야, 미니언 정리 왜 이렇게 빨라, 쟤네.
잡을 수 있는가? 너 날 봤어. 안 봤네.
야, 너 쫄 필요 없었는데, 너가 1코 나서 지금.
다 덤비라고!
아이,
<clears throat>
지금 너가 1코가 나왔는데, 쟤 1코 안 나왔거든? 너가 더 세, 임마.
그런가? 하긴 피지컬적으로는 세긴 하겠다. 캐릭터 본연 성능만 놓고 보면은. 오야, 아나.
이렇게 맞으면 문제가 있어요.
아, 미친. 이걸 이렇게 맞는다고?
아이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다시 올라가야겠네.
이따구로 쳐맞으면은.
A가 결계만 오지게 조심해야겠다. 그거 걸리면 죽는다.
아니면 수은 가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용 챙겨야 되는데.
내가 무서우면 수은 가.
다음부터는 무조건 챙기게 시간 되면 와줘.
위험하면 위험한 대로. 그래야 재밌지.
수은도 괜찮아.
여보세요?
예예.
용 뺏기면 안 될 것 같아, 더 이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지금.
아, 근데 지금 바텀 주도권 써가지고 못 가준대, 영호.
왜? 몰랐다. 우리 자기를 믿거든.
가면 역으로 따이는데. 미드 풀어서 미드랑 같이 내려와야겠다.
A가 무서워가지고 참.
빨리 먹, 빨리 먹.
레드 먹으러 가야 돼.
이거 팔타를 정확하게 맞춰서 때리는 건 사실상 안 된다고 봐야겠네.
아마 내가 직접 주변을 정찰해야 될걸? 아, 그럴 거야.
팔타만 정확하게 때리긴 너무 어려워. 미니언 먹을 때는 그냥 때리고 팔타를 애들 맞추고 싶어서 하는데 안 되네.
그게 뭐, 마음대로 안 되지.
진실은 입 아프게 떠들 필요 없는 거야.
뭔가 제일 이상적인 게 그거긴 한데.
다 뺏기네.
쭉 돌아가 봐.
아이씨, 이걸 기절 맞냐? 뚜루뚜, 빨아, 빨아.
난 목걸이야.
이게 갱플랭크 폭탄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아 잠만, 그 사이에 저걸 부셔버렸다고. 정말 빠르다.
무지를 뭐 얼마나 죽여놨냐. 나랑 맞질이네. 불쌍하지 못해.
전쟁을 원한 게 아니야. 자유가 필요했을 뿐.
어딨지?
어떤 일이 벌어져도 끄떡없지.
야,
어, 이제 안전하게 좀 먹어봐.
일단 와드 박아놔. 무서우니까.
이 사람은 수없이
애들 다 그쪽에 있으면 나 그냥 top 타워 친다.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
용 2분.
하나 빼? 아, 대현아 빼.
응?
에이.
이게 뭔 딜임?
야! 아, 씨발, 이거 걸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망.
풀까지 썼는데?
난 위험할 때 더 빛나는 스타일.
아, 너, 대원, 아니, 혼자 뛰면 안 되겠는데?
결계에 걸린다고.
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결계를 맞자마자 2로 그물 던지는 걸로 2로 빼고 풀까지 썼는데 결계에 걸린다고.
아니 씨발. 아니.
신기하네.
더블 킬.
으아.
아이고.
전화 이거 망원으로 바꿔가지고, 와딩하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악.
애들 안 보이면은 여기 이상 넘어가지 마, 그냥.
오케이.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럽고 위험한 일 투성이네. 그래서 내가 이걸 좋아하지.
최대한 라인 안 밀고 먹고 있어야겠다, 그럼. 안 밀어야.
내 친구들이 마법의 힘. 그리고
용 30초 남았어.
야아아아 빠뚜뚜 빠뚜뚜 뿡따 아우 빠뚜 뚱따다 빠뚜 따뚜 따뚜.
세나?
용보로 가야겠다.
우디르 계속하나?
돌아올 것 같은데.
그런데 나가
전령.
아씨, 정정 프로고.
날 잡을 줄 아나 봐. <laughs>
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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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아, 자, 나, 쫓아가지 마.
아, 뭐 이렇게 빨라?
뭐 있는지 몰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으악. 너무 아파요. 으악. 아, 씨발, 진짜 씨발이야.
아, 오, 씨발, 베이가 또 걸릴 뻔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근데, 택도 없네.
자야가 죽으라면 진짜 죽더라고. 다 이유가 있어.
오, 용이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다 왔니? 다 왔네.
같이 쉴드.
누가 저 새끼 좀 맞아줘. 저 해적 새끼. 이름 뭐더라?
춤을 추게 하겠어.
말파이트가
용은 되니?
귀를 열어주겠어.
갱플랭크?
갱플랭크. 쳐도 돼. 어차피 우딜 없어.
그러면 최대한 빨리 쳐보자.
키아나 온다, 키아나.
조심, 놀리는.
내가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안 되겠다. 야.
아, 이거 봐, 계속 봐야 돼.
여기는 봐야 되는데.
응. 천천히 쳐, 천천히. 140.
오, 돌아오네.
적을 처치.
아, 베이가!
아이, 씨발.
베이가 잘렸다.
으악, 저요.
아, 죽여버려. 네.
아, 궁풀이 벌써 도냐, 저거? 존나 빨리 도네.
오우야.
아, 잡았어. 어, 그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이가, 씨.
아, 저 베이가가 결계 겉에 걸리면은 닿는 거냐?
음.
아, 그냥 치면은 바로 걸리는 게 아니고? 어쩐지 씨발.
학살 중입니다.
그런 거요.
아, 일반 어디.
난 자유롭지. 난 내 여자가 있고 목숨을 바칠 이유가 있어. 그게 바로 나야.
샤, 위쪽 먹는다. 아,
옛날 우리는 산불처럼 거친 춤을 추었지. 이젠 불씨만 남았지만.
키아나 여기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덫 그냥 쿨 되는 대로 수풀 같은 데다 막 깔아놔야겠다.
아, 저 새끼 60stack이네.
자, 이제 파티를 시작해볼까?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되는데? 마법을 가둘 수 없. 점점 지루해지는데.
가래 놓는다. 아, 존나 느려.
또? 뭐야? 아, 안 죽어?
아, 이게.
저게 안 죽어? 잠만.
적 더블 킬.
에반데. 아, 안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 확실히 질풍은 조지는구만. 질은 확실히 세네. 오케이. 아유.
제압되었습니다.
혼자서는 자신이 없어.
아, 씨, 오빠, 저마 걸리고 살리고도 애가 안 죽네?
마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으면 그 속에 같이 웃으며 춤추는 거지.
무한의 대검인가 그다음?
그러지 않을까?
기억이 잘 안 나. 몰라. 뭐든 저게 좋다고는 들었어. 절대 나쁘지 않을 거야.
아, 다시 용쪽 시야 먹어야 되는데.
1분 남았네. 어이, 뭐임. 아이씨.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한번 지켜보자고.
용 쪽에다가 적 좀 깔아둔.
마법은 야생 그 자체지.
저쪽 반대쪽에다가.
야, 일로 와봐. 하나 더. 되냐? 안 되네. 아, 치마 있는 사람?
용 쳐?
치마 없어. 아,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나 없어.
시야 있어, 시야 있어.
치지마.
치마?
우선 녀석들 걸 모두 빼앗고 그걸 휴지 조각처럼 내던지며 웃는 거야.
피화가 왜 병? 씨.
내려간다.
밑으로 따고 가려다 보다.
아, 이거 기절 걸린다.
아이, 협박 진짜. 아니, 협박으로 날아오는 걸 어떻게 때려버리고 싶다.
아, 베이가 잡았다. 씨. 아, 나
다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빡쳤는데 잘 됐다.
태연아, 이거 망원으로 좀 바꿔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다음 번 바꿔야지. 욕 먹고 바로 바꿔. 내가 먹었네.
누가 버려. 상관없어. 어차피 그 골드 저번에 패치돼가지고 똑같아지지 않았어.
그런가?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몰라, 나 애초에 내가 이겼 어? 이겼다! 와, 내가 원딜에서 이겼다. 원딜 잡고도 이겼다. 처음으로.
아니, 상태.
아마 처음일 텐데.
아, 아, 너무 힘들어.
미포랑 애쉬보다는 캐틀이 낫다. <laughs>